후후후, 나는 세상에서 눈이 제일 좋은 곰이다.
오, 그럼 저기 저 멀리 있는 간판도 볼 수 있나?
훗, 저기는 바로 개미 문구점이군.
오, 그렇군. 그럼 저기 산 위에 있는 탑 꼭대기에 뭐가 있지?
훗, 저 위에는 개미가 있군.
아, 그, 그렇군. 뭔가 못 믿어온데?
흑, 못 믿겠으면 확인해보던가. 저기에 있는 개미 문구점을 말이지.
음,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. 금방 다녀올 테니까. 해, 해, 해. 야, 이 개미 문구점이 아니잖아!
어, 이상하네. 분명 개미가 보였는데. 도, 동생아!
뭐냐, 바보곰돌이.
내 안경에 개미 좀 떼줘.
그따위 안경을 쓰니 온 세상이 개미천지지.
타키포!
바보곰돌이, 아까는 세상에서 눈이 제일 좋다고 하지 않았나?
어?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 좋다고 했지 시력이 좋다고는 안 했는데.
뭐 눈앞에 개미를 멀리 있는 걸로 착각하는 시력이니 뭐 좋은 건 아니지. 안경은 뭐하러 쓰는 거냐?
훗, 이 안경은 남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지.
엥?
바로 내 녀석의 남은 수명이다.
귀신 들렸냐고!
지금부터 동생이의 남은 수명을 봐주지.
흥, 그런 걸 믿으라고?
어디 보자. 헐, 도, 동생아, 너
서, 설마 며칠 안 남은 거냐?
이십팔 초 남았어.
비명횡사하는 거냐고!
타키포! 어, 안경에 붙은 개미 수명을 잘못 봤군.
그 개미 좀 얼른 치워!
어허. 자, 다시 봐줄게. 어디 보자. 헐!
뭐, 뭐야? 이번에 몇 년으로 나왔는데?
이십오억 이천이백팔십팔만 삼천이백오십오 초 남았어.
계산이 어렵다고 왜 초단위로 말하는데?
이제 이십오억 이천이백팔십팔만 삼천이백사십구 초야.
엄청나게 많이 남은 것 같다만 난 도대체 몇 살까지 사는 거냐?
글쎄, 오, 댓글로 친구들한테 계산해달라고 할까?
음, 친구들아, 내 남은 수명은 몇... 아! 개미 밟았다.